자, 오늘 에스더 어, 육 장 일 절로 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통하여 높임받는 모르드개라는 제목으로 같이 나누기를 원합니다. 자, 높임받는 모르드개. 그동안 모르드개는 어땠어요? 예, 그렇게 높임을 받지 못했어요. 사촌 동생이 왕후임에도 불구하고 성문지기로 생활하며 몰래 몰래 그 관계를 유지하며 살았던 이 모르드개. 모르드개가 오늘 뜻밖의 어, 높임을 받습니다. 뜻밖의 높임을 받는데요. 자, 그 내용 한 절 한 절씩 읽으면서 같이 나누기를 원합니다. 자, 한번 시작해 볼까요? 예. 자, 에스더 육 장입니다. 에스더 육 장. 에스더 육 장 배경부터 한번 볼까요? 어떤 이야기가 있느냐. 에스더 육 장에 보면요. 자, 에스더 오 장까지의 내용이 어떤 내용이었습니까? 예, 죽으면 죽으리다 라고 사 장에 나왔죠. 그리고 목숨 건 결단을 하고 에스더가 왕 앞에, 아하수에로 왕 앞에 갔어요. 절, 결단코 왕 앞에 나갈 때는 왕의 부름이 있어야 되는데 부름이 있기도 전에 기도하고 금식하면서 삼 일 동안 있다가 어떻게 해요? 그날 나가게 됐어요. 그러나 어떻게 됐습니까? 예, 죽임을 당했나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너무너무너무 사랑스러운 모습으로 이 아하수에로가 내가 이, 이 나라의 절반이라도 다 떼어서 너에게 주겠다. 무엇을 원하느냐? 라고 합니다. 그래서 자기가 잔치 자리를 마련했으니까 이 잔치에 오소서라고 초대하면서 저 하만과 함께 오십시오 라고 하면서 일 차 어, 파티에 초청을 했지요. 그리고 그 파티에서 어, 어떻게 아하수에로 왕이 그래 정말로 나한테 원하는 것이 뭐야? 라고 또 묻지요. 그때 뭐라고 합니까? 아니요, 아니요. 다음에 제가 다시 준비해서 어, 저 하만과 같이 오십시오. 그때서야 제가 원하는 것을 다 아뢰겠습니다. 라고 하니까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하면서 그렇게 이, 어, 그, 어, 허락을 하고 갔습니다. 자, 그러던 차에 그 사이에 오늘 본문의 말씀이 시작되는 거예요. 자, 그 후에 오늘 본문 육 장에서는요, 뜻밖의 일들이 벌어지는데 그 누구도 상상 못할 사건들, 그리고 그 타이밍이 얼마나 기가 막힌지, 어, 역시 하나님의 역사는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오늘 본문의 내용인데요. 자, 그러면 오늘 본문에서 관심 있게 우리가 봐야 할 내용, 첫 번째는요, 에스더가 재초대했어요. 두 번째 초대했어요. 초대하고 난 다음에 초대가 되기 그 전에 벌어지는 상황이에요. 다시 초대받기 전에 그 상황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기가 막힌 상황들 한번 무엇인지 잘 보시고요. 그리고 이 신묘막측한 이 상황의 전개들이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지 한번 우리가 곰곰이 생각하면서 오늘 말씀을 같이 한번 알아보기를 원합니다. 자, 한번, 자, 그럼 본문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본문. 자, 본문 첫 번째, 모르드개의 공적 발견. 이런 공적이 아니라 공적. 예, 공적.
모르드개의 공적을 발견한 거예요. 이게 무슨 소리냐? 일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 내용인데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그날 밤에 왕이, 자, 이 그날 밤이 언제예요? 예, 이, 어, 왕이 누구하고? 하만과 함께 에스더의 잔치 자리에 갔다가 에스더가 다음에 다시 한번 오십시오 라고 했을 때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라고 하면 돌아갔어요. 돌아가는데 그날 밤이에요. 그날 밤. 그 다음날, 어, 아마 이, 아, 에, 에스더가 초대한 것 같은데요. 그 다음날이 되기 그 전 그, 어, 날 저녁에 잠이 오지 않은 거예요, 왕이. 한번 계속 읽어볼게요. 어, 일 절, 그날 밤에 왕이 잠이 오지 아니하므로 명령하여 역대 일기를 가져다가 자기 앞에서 읽히더니, 자, 갑자기 잠이 오지 않았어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합니까? 우리도 잠 안 오면 뭐 합니까? 예, 책을 읽죠. 성경책을 읽든지 무슨 책을 읽으면은, 아, 아주 곧잘 잠이 잘 와요. 그죠? 예. <laughs> 아무튼, 아무튼 이 왕도 잠자려고 역대 일기를 가져다가 읽혔는지 어쩌는지 모르겠지만 아마 역대 일기를 돌아보면서 아마 자기의 자신의 공적들, 자기 자신이 어떤 일들을 이렇게, 어, 행정적인 일들을 해왔는지, 어떤 역사를 내가 이뤄내고 있었는지 한번 둘러보려고 한번 했었던 것 같아요. 어쨌든 역대 일기를 가져다가 자기 앞에서 읽히었습니다. 이 절, 그 속에 기록하기를 문을 지키던 왕의 두 내시 빅다나와 데레스가 아하수에로 왕을 암살하려는 음모를 모르드개가 고발하였다 하였는지라. 이야기가 있었잖아요. 그죠? 앞에서 그 사건이 있었잖아요. 그래가지고 왕이 어떻게 이 암살을 당하려고 하는 이, 이때를 모면하게 되었습니다. 그죠? 이것을, 이것을 모르드개가 몰래 두 내시가 하는 얘기를 듣게 되었고, 이 모르드개가 어떻게 해요? 왕후 에스더에게 가가지고 전해주었죠. 그 말을 들은 이 아하수에로 왕이 어떻게 합니까? 아, 에스더를 통하여서 듣게 된 이 아하수에로 왕이, 예, 그것을, 어, 검, 조사해 봤더니 정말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 두 내시를 잡아가지고, 예, 처리했죠. 그러는데 문제는 그렇게만 하고 이것을 알려주려고, 알려주었던 이 모르드개, 이 모르드개에게는 포상을 하지 않았어요. 계속 볼까요? 삼 절. 왕이 이르되 이에 대하여 무슨 존귀와 관작을 이 모르드개에게 베풀었느냐? 아니, 측근 신하들이 대답하되 아무것도 베풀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니라. 그러니까 열심히, 어, 뭐 공적을 쌓았는데 암살당할 뻔한 왕을 살렸는데도 불구하고 아무런 혜택을 받지 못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에 대해서 이제 왕이 어 그래? 하면서 사 절 왕이 이르되 누가 뜰에 있느냐 하매 뜰에 누구를 부르습니다. 밖에 누가 있느냐 라고 부른 거예요. 그랬더니 마침 뭐요? 마침, 자, 분홍색, 진한 분홍색으로 마침이라고 해놨죠. 그것도 크게 키웠어요. 마침 하만이 자기가 세운 나무에 모르드개 달기를 왕께 구하고자 하여 왕궁 바깥뜰에 이른지라. <laughs> 자기가 자기가 나무를 어, 세워놨지 않습니까? 그죠? 나무를 세워놨잖아요. 거기다가 뭘 누구를 달라고? 예, 모르드개를 달려고 세워놨고, 그리고 이거에 대해서 빨리 달려고 왕에게 재가를 받으려고 아마 왕 궁궐로 가던 중에 밖에 누구 있느냐라고 마침 그렇게 부르는 거였고, 그때 마침 하만이 자기가 이 왕, 왕에게 어, 이 모르드개를 이 나무에 달려고 구하려고 하던 중에 예, 제가 왔습니다 하고 마침 딱 아다리가 맞은 거예요. 아다리. 예, 죄송합니다. 일본어. 예, 이 아다리가 맞은 거예요. 그래서 오 절. 예, 측근 신하들이 아뢰되 하만이 뜰에 섰나이다 하니 왕이 이르되 들어오게 하라 하니, 예, 밖에서 예, 어, 하만께서, 하만 신하께서 오셨는데요 라고 하면서 왕에게 아뢰니까 들어와라 라고 합니다. 그래서 왕 앞에 가게 되죠. 자, 자, 이 마침이라는 단어 꼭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서는요, 이 마침, 아주 이 시간을, 하나님의 타이밍은 아주 정확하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시간은, 하나님의 때는 가장 적절하고 가장 합리적이고 가장 효율 높은 시간, 그 시간이 바로 하나님의 시간이에요. 그 시간에 하나님께서 마침 하만을 그 자리에 붙여주신 거예요. 자, 이게 바로 하나님의 시간인데요. 계속 한번 볼게요. 계속. 자, 육 절부터 십일 절까지. 자, 이 하만이 와가지고 왕 앞에 갔는데요. 이, 이 제목이 뭡니까? 당황스러운 하만이라고 하네요. 예, 하만이 굉장히 당황스러울 수밖에 없는 장면이 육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내용입니다. 자, 하만 들라고 했습니다. 육 절 읽겠습니다. 하만이 들어오기를 왕이 묻되, 자, 왕, 하만이 들어왔어요. 그런데 들어오자마자 왕이 묻습니다. 뭐라고요? 자, 왕이 존귀하게 하기를 원하는 사람에게 어떻게 하여야 하겠느냐라고 하면서 들어오자마자 하만에게 묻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만이 뭔 소린가 했겠죠. 그러면서 자기 스스로 어, 많은 생각을 했을 거예요. 많은 어, 생각을 했을까? 그러면서 보십시오. 하만이 신중에 이르되 자기 스스로 얘기하기를 왕이 존귀하게 하기를 원하신 자는 나 외에 누구리요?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우와, 지금 하만이, 하만의 교만이 최, 최고로 다다랐습니다. 하만이 들어가자마자 그 소리를 듣자마자 생각한 것이, 우와, 왕께서 나를 또 존귀하게 여겨주시려고, 어, 뭔가 칭찬해 주시려고, 뭔가 상을 내려주시려고 그러시는구나. 내가 존귀함을 받지 아니하면 누가 존귀함을 받겠어? 나지 뭐다 라고 생각했던 거예요. 칠 절 왕께 아뢰. 자, 하만이 왕께 아뢰, 아뢰입니다. 왕께서 사람을 존귀하게 하시려면, 팔 절 왕께서 입, 입으시는 왕복과 왕께서 타시는 말과 머리에 쓰시는 왕관을 가져다가 그 왕복과 말을 왕의 신하 중 가장 존귀한 자의 손에 맡겨서 왕이 존귀하게 하시기를 원하시는 그 사람에게 옷을 입히고 말을 태워서 성중 거리로 다니며 그 앞에서 반포하여 이르기를 왕이 존귀하게 하기를 원하시는 사람에게는 이와 같이 할 것이라 하게 하소서 하니라. 뭐예요 지금? 왕이시여, 딴 거 빼고요. 딴 거 빼고, <laughs> 딴 거 빼고 왕의 옷과 왕의 말과 왕의 왕관을 왕께서 아주 어, 중요하게, 아주 중요한 어, 존귀한 어, 그 신하 중에 하나한테 맡기십시오. 그리고 그 왕에게 그, 그 신하가 가가지고 왕께서 존귀하게 여기려고 하는 그 사람에게 머리에 씌우고 옷 입히고 말을 태워서 다니면서 이 사람을 보십시오. 이 사람이 왕께서 존귀하게 여기심으로 이런 대우를 받습니다 라고 선포하고 다니게끔 하라고 지금 이야기하는 거예요. 주인공이 자기일 것 같이 생각한 거죠. 자, 그러면서 계속이요. 계속. 예. 십 절. 왕이 하만, 어, 이에 왕이 하만에게 이르되 너는 네 말대로 속히 왕복과 말을 가져다가 대궐문에 앉은 유다 사람 모르드개에게 행하되 무릇 내가 말한 네가 말한 것에서 조금도 빠짐없이 하라. 자기 자신이 그렇게 대우받을 줄 알고 그렇게 얘기했는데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 자기가 죽이려고 하였던 유다 사람 모르드개에게 그렇게 하라고 지금 그렇게 하는 거예요. 왕이 그렇게 명령하는 거예요. 내가 존귀함을 받을 줄 알았더니 왕이 나를 통하여서 그를, 내가 죽이려고 했던 그를 내 손으로 존귀하게 여겨주어라 라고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뒤집어질 것 같죠, 하만은. 십일 절. 하만이 왕과 말을 가져다가 모르드개에게 옷을 입히고 말을 태워 성중 거리로 다니며 그 앞에 반포하되 왕이 존귀하게 하시기를 원하시는 사람에게는 이같이 할 것이라 라고 하니라. <laughs> 지금 하만이 억지로 억지로 내가 죽이려고 하는 사람이 지금 왕의 총애를 입고 왕의 은혜를 받아서 존귀하게 여김을 받게 되어진 거예요.
내가 존귀함을 받을 줄 알았는데, 내가 높임을 받을 줄 알았는데, 내가 아니라 내가 죽이려고 했던 자를 내 손으로 존귀하게 여기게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누가? 누가? 예, 왕이 명령하고 있지만 누가? 하나님이. 하나님이. 이 에스더는 하나님이 등장하지 않는 하나님 이야기라고 했죠? 하나님이 그렇게 하고 계신 거예요, 지금. 계속 보겠습니다. 자, 자, 이 일이 끝났습니다. 이 일이 끝나고 난 다음에 몰락하는, 몰락을 향하는 하만, 십이 절 십사 절인데요. 이 한번 읽어볼게요. 십이 절부터 시작. 모르드개는 다시 대궐 문으로 돌아가오, 문으로 돌아오고 하만은 번뇌하여 머리를 싸고 급히 집으로 돌아가서, 괴롭죠. 머리가 아프죠. 자기를 죽이려고 했는데 죽이려고 했던 사람을 제 손으로, 자기 손으로 높여주고 왔으니 얼마나 기가 막힌 일입니까? 십삼 절. 자기가 당한 모든 일을 그의 아내 세레스와 모든 친구에게 말하매, 자, 아내와 친구들에게 얘기했어요. 그랬더니 그 중에 지혜로운 자와 그의 아내 세레스가 이르되, 모르드개가 과연 유다 사람의 후손이면 당신이 그 앞에서 굴욕을 당하기 시작하였으니 능히 그를 이기지 못하고 분명히 그 앞에 엎드러지리이다. 지금 뭔 얘기하는 거예요? 이 하만의 상한 마음을 위로해 주지 않아요. 그들은 딱 보니까 상황과 정황을 보니까 지금 기세는 하만이 아니라 이 모르드개에게 넘어가 버린 거예요. 전에는 하만이 왕으로부터 총애를 받았어요. 왕으로부터 인정을 받았어요. 왕의 큰 수레를 타고 가면서 인정받았던 사람이 이 하만이었어요. 그래서 자기도 자고해가지고 자기를 높여주시려고 하는구나 라고까지도 생각했었는데, 가만히 보니까 내가 죽이려고 했던 이 모르드개를 높여주기 시작하네요. 지금 상황이 지금 역전되고 있는 것 같아요. 이것을 정확하게 친구, 지혜로운 자와 그의 아내 세레스가 파악하고 있는 거예요. 사실, 사실 인간적으로 생각하면은 아이, 그럴 수도 있지 뭐, 에이, 재수 안 붙었네 라고 <laughs> 생각하면서 에이, 그냥 툴툴 털어버리고 그 사람 어떻게 하면은 다시 끌어내려가지고 죽일 수 있는지 한번 생각해보자 라고 하면서 저 지혜로운 친구들과 아내 세레스가 얘기했을 거예요. 근데, 근데 이상하게 저 지혜로운 친구들과 그의 아내 세레스가 똑같이 얘기하는 거예요. 어? 그러면은 안 되는데? 그러면은 당, 당신이 죽이려고 했던 저 유다 사람 저 모르드개가 지금 승승장구하고 있는 저 모습은 그 앞에서 당신은 절대로 이기지 못할 거예요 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아주 막 기가 막힌 얘기를 하고 있죠. 십사 절. 아직 말이 그치지 아니하여서 왕의 내시들이 이르러 하만을 데리고 에스더가 베푼 잔치에 빨리 나아가니라. 뭐 한 거예요? 이제 날이 다음 날로 바뀐 것 같아요. 계속 밤새도록 이것 때문에 한번 얘기한 것 같아요. 가족끼리. 그러던 중에 다음 날이 다음 날까지 계속 이것 때문에 괴로워하고 고민하고 막 얘기하며 그 다음 날까지 말하고 있었는데 아직도 말이 끝나지 아니하였는데 밖에 왕의 내시들이 와가지고 하만 신하, 하만 장군님, 이 에스더 왕, 왕후께서 베푼 잔치에 빨리 가셔야지요 라고 하며 그를 데리러 갑니다. 자, 여기도 분홍색, 진한 분홍색으로 썼죠? 아직 말이 그치지 아니하여서. 앞에서 뭐였죠? 마침 이 어, 하만이 왕의 궁궐 뜰에 이르렀다 라고 했을 때 그때 마침 또 분홍, 진한 분홍색이었는데 여기 또 보니까 아직 말이 그치지 아니하여서. 자, 지금 하나님께서 급작스럽게 급작스럽게 그 시간을 딱, 딱 맞춰서 일 점 일 도 틀리지 않게 그 톱니바퀴를 다 맞춰서 그 시간에 확실하게 하나님이 이끌어가고 있어요. 이 모든 상황과 모든 형편을 하나님이 지금 당신의 시간에 맞춰서 끌고 가고 있는 거예요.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시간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정확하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한번 보십시오. 자, 오늘 말씀 여기까지 끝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생각해 볼 걸까요? 예, 아유, 예, 이, 이, 이 말인데, 이 엄청난 긴장감은 무엇일까요? 이 엄청난 긴장감이라는 건 뭐예요? 이 말이 끝나기 무섭게, 마침 말이 끝나기 무섭게 이런 일들이 계속되어지면서 한순간도 숨 쉴 틈을 주지 않고 이 일들이 지금 흘러가고 있는 거예요. 왜 이런 일이 있어요? 예, 이런 긴장감이 왜 있어요? 예, 하나님께서 절대적으로 한순간도 놓치지 않고 이끌고 있는 역사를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역사의 주인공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역사를 이끄시는 분도 우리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그 역사를 이끄실 때에 결단코 결단코 헛되이 대충대충 하지 아니하신다는 것을 꼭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당신의 때가 이르면 그 일들을 기가 막히게 역사하실 것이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이 일을 기대하는 거예요. 자, 우리가 기대하는 그 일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한번 우리는 함께 품어보는 주님의 마음. 자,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생각하며 우리를 무엇을, 무슨 마음을 품어야 볼까요? 첫 번째, 하나님의 시간. 계속 얘기하고 있었죠. 기가 막히게 마침 이 말이 끝나기도 마치기도 전에 하나님의 시간은 철저합니다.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정말로 정확합니다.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의 시간, 하나님의 때, 그 때를 믿으십니까? 생각보다, 내 생각보다 훨씬 더 정확하신 하나님의 역사의 때, 그 때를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요, 사람의 마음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일들이 다양하다는 거예요. 사람의 마음을 통해서 하나님은요, <laughs> 기가 막히잖아요. 어떻게 사람의 마음을 통해서 그렇게 이, 이 왕이, 아수에로 왕이, 아니 세상에 저녁에 잠이 안 온다고 왜 그 역대 일지를 읽히냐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조절하고 관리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우리의 심사를 주관하시는 분은 누구시다? 네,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성령 하나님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때로는요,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일이 있다면요, 그 일들을 할 수 있게끔 우리 마음속에 원하는 것들을 막 끊임없이 주세요. 아우, 나 이거 하고 싶네. 아, 저거 하고 싶네. 라는 마음을 주세요. 그래서 그 일들을 내가 알게 모르게 행하게 하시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어 나가시는 거예요. 내가 뜻밖의 것들을 좋아하고 행동하고 있는 그런 순간들이 있지 않아요? 나 이거 원래 별로 좋아하지 않았는데, 원래 이거 내가 먹지도 않았던 거였는데, 뭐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나, 나 이런 거 진짜 싫어하는 거였는데 내가 오늘 왜 이러지? 라고 하면서 하는 일이 있지 않습니까? 기억하십시오. 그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은요, 위대한 하나님의 역사 일들을 이루어 나가시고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금 역대 지략을, 역대 기록된 것들 일기를 읽는 이유가 뭐예요? 저 아수에로 왕이 워낙 그런 일들을 좋아했기 때문에, 워낙 어, 행정이나 그리고 정치의 일들에 어, 더 많은 일들을 하려고 하는 그런 열심 때문에? 아니요, 아니요. 이 아수에로 왕은요, 그런 왕이 아니에요, 아니에요. 대충대충 하고 내가 내 욕심과 내 육적인 욕구에 따라서 행동했던 왕이에요. 지혜로운 왕이 아니고 아주 대단한 덕치를 행한 왕도 아니었다는 거예요. 근데 그 왕이 지금 왜 역대 일지를 읽냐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안에서 누구를 발견해요? 예, 모르드개를 발견하게 되고, 모르드개에게 그에게 존귀하게 여기는 일들을 누구에게 시켜요? 예, 하만에게 시켜요. 하만에게. 이게 누가 하는 일들입니까? 워낙 워낙 잘나고 똑똑한 저 아수에로 왕이기 때문입니까? 아니죠. 그죠? 아니라는 거 알잖아요. 하나님이 그 일들을 하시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사람의 마음들을 통하여서 역사하는 일들, 이것들이 얼마나 다양한지 몰라요. 아수에로 왕, 저 왕에게도 그렇게, 그리고 이 땅의 온갖 모든 역사를 주관하신 하나님께서 이 역사를 이끌어 가시며 하나님의 수많은 방법과 수많은 일들과 수많은 생각과 수많은 마음들을 각 영혼 각 심령에게 새겨주시고 품게 해주시고 원하게 해주시는 그런 일들을 우리 하나님은 열심으로 오늘도 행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사람의 마음을 통하여서 역사하신 줄 믿습니다. 그 하시는 일들은 다양하다는 거예요. 자, 세 번째로는요, 교만은 넘어짐의 앞잡이임을 확인시켜준 하만. 예, 교만은 넘어짐의 앞잡이다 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죠? 이것을 정확하게 확인시켜주는 하만. 하만이 이제부터는 이제 어떻게 넘어지고 어떻게 패망하게 되는지의 이제 시작을 보여줄 것입니다. 다음 장 칠 장에 보면은 그렇게 나올 거예요. 이 하만이 지금 이제 하만의 아내와 지혜로운 친구들도 그랬잖아요. 그가 높여지는 것을 보았다면 너는 그 앞에 이제는 엎드려질 수밖에 없을 거야 라고 얘기했잖아요. 그대로 그대로 이제 칠 장부터 또 시작되어진 줄 믿습니다. 교만은 교만은 넘어짐의 앞잡이입니다. 오늘도 온유함과 겸손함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주님을 닮아가며 겸손함으로 주님을 따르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권모술수와 거짓의 승승장구의 낙담 금지. 예. 권모술수 누구예요? 예, 하만. 거짓을 누가 했어요? 예, 하만. 그들이 어떻게 했는지 승승장구합니다. 이 땅에서는요. 그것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믿음의 사람들이, 믿음에 신실했던 사람들이 넘어지기도 하죠. 왜 나는 믿음으로 지켰는데 저 거짓을 권모술수로 가득한 저 사람들이 왜 잘되고 세상에서 승승장구하는 거야? 하나님 정말로 살아계신 거야? 하나님 정말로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셨는데 정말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야? 라고 하면서 괴로워하고 낭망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를 떠나지 아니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능히 귀하고 복된 든든한 반석 위에 세우실 준비를 하고 계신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서요, 사필 규정의 공의를 믿으십시오. 예, 하만은 이제 넘어짐의 그 최첨단의 길을 가기 시작합니다. 사필 규정의 모든 일들은 반드시 정함으로 어떻게 해요? 귀착이 된다는 거예요. 정함으로 이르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라는 거예요. 아무리 어렵고 힘든 일이라도요, 반드시 옳은 모습으로, 바른 모습으로, 올바른 모습으로 많은 사람들 앞에 보여질 거고 그 결과가 나올 거라고 반드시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의 공의예요. 저 사필귀정은 저 한자어 있고 동양사상이 있지만, 동양사상이 있지만요, 하나님은요, 저 사필귀정이라는 저 단어와 같은 공의를 우리에게 반드시 베풀어 주시고 보여주실 줄 믿습니다. 이것을 믿는 것, 이것이 믿음 아니겠습니까? 오늘도 끝까지 끝까지 사필귀정의 공의를 믿으며 우리 주님을 바라보는, 주님을 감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눈에 보이는 것들로 인하여 실망하며 좌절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필 규정이라고 하였는데 반드시 올바른 것으로 마무리가 되어야 된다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공의인 줄 믿사오니 이 하나님의 공의를 기억하며 믿고 온전히 주님의 뜻을 기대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교만함을 내려놓고 겸손함으로 주님 앞에 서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우리의 마음을 통하여 역사하시는 하나님, 오늘도 온유함과 겸손함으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수 있는 믿음의 신실한 자로 우리 모두를 삼아 주시옵소서. 이 귀한 모습으로 오늘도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줄 믿사오며 사랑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